미국 투자 이민은 투자할 자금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미국 영주권이기 때문에 이민 문의 중 가장 많은 분들의 질문입니다. 미국 진출의 투자 이민 방법을 분류해보면 영주권이 아니지만 미국에서 사업을 하는 한 신분이 연장되는 E-2 비자로 빨리 미국에 들어가 살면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전략을 짜는 방법, 그리고 영주권을 취득해 정착하는 EB-5 영주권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미국에 진출하는 고유한 기회를 제공하지만 각각 이민국 심사 요구사항, 신분적 제약에 따른 혜택 차이 및 영주권 취득 절차에서 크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살펴보고 여러분의 목표와 상황에 더 적합한 옵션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E-2 비자의 주요 특징과 EB-5 투자 이민의 차이를 하나씩 설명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E-2 비자는 접근성이 쉽고 유연한 옵션으로 많이 알려져 있으며 한국인들이 미국 진출 방법 중 가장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EB-5 투자 이민은 80만 불 이상의 투자를 통해 영주권으로 직행할 수 있는 영주권 취득의 빠른 경로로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창업 기회로 생계 유지까지 고려하고 계시거나 미국으로 진출해 직접 사업을 하고자 하거나 또는 간접적인 방법인 대출 형식으로 안전하게 소극적으로 투자해 영주권을 바로 받고자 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한마음이민법인 방송 내용이 여러분의 올바르고 적절한 결정에 도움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E-2 비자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2 투자자 비자는 국적 요건이 있습니다. 조약국 출신들의 시민들에게만 제공되는데 한국은 이에 포함됩니다. E-2 투자자 비자는 비이민 비자로 영주권 취득으로 바로 이어지진 않지만 사업을 유지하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면 무기한 갱신이 가능합니다. 투자 금액은 법적 기준이 정해진 EB-5 영주권 프로그램과 다르게 최소 금액이 규정돼 있진 않습니다. 20에서 40만 달러 수준의 투자자가 많습니다. 사업 계획은 가족을 부양하기에 충분한 수입이 가능해야 합니다. 투자자는 사업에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하며 직접적인 관리를 해야 합니다. E-2 비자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E-2 비자의 장점은 EB-5 프로그램보다 적은 자본으로 미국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속 처리가 매우 빨라 통상 6개월 정도면 미국으로 이주가 가능합니다. 이주한 이후 사업이 계속 유지되는 한 E-2 비자는 무기한 갱신돼 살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또는 스타트업 등 해외 진출을 노리는 자영업자분들과 미국에서 사업가로 도전해 보려는 분들에게 원동력인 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세대로 이주할 수 있어 가족들도 동반해 혜택을 받게 됩니다. 배우자는 취업 허가로 자유롭게 취업하고 21세 미만의 자녀는 미국에서 자유롭게 현지 학생들과 동등한 혜택으로 학업을 이어갈 수 있어 국제학교 경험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2 비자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E2 비자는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신분이 아닙니다. 비이민 비자로 미국에서 거주하며 영주권을 취득할 방법을 별도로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사업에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투자자는 사업자로 투자와 운영을 해야 합니다. 소극적인 유형의 사업과 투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비이민 비자로 비자의 갱신 여부는 사업의 성공과 지속 상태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EB-5 영주권 투자자 이민 프로그램입니다. 영주권을 취득하고 최종적으로 미국 시민권도 취득할 수 있는 신분으로 직접 가는 경로입니다. EB-5 영주권은 고용촉진 지역에 투자하는 경우 80만 불 투자금이 필요하고 일반 지역은 105만 달러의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자금 출처가 증명된 투자금이 미국 내 투자처로 송금되면 바로 이민 신청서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첫 단계 2년 기한으로 영주권이 발급됩니다. 영주권을 취득한 후 21에서 24개월 사이에 투자처인 개발사는 일자리 창출 요건을 충족한 자료를 보내 10년 기한의 영구 영주권으로 갱신하게 협조합니다. 미국 경제이민 부류인 투자이민은 외국인 투자자의 자금이 미국에서 최소 10개의 정규직 일자리를 창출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간접 투자이민 regional center를 통한 소극적 투자이민은 대출 형식으로 기간이 프로젝트별 상이합니다. 1단계 이민국에서 승인되기까지 1에서 18개월까지 소요되는 차이가 있고 이후 영주권 발급 단계에서 6에서 12개월이 걸리는 상황입니다. 2년 기한의 영주권을 받고 이후 2년 이내 일자리 창출 증명과 투자가 유지되는 것을 증명해 10년 기한의 영구 영주권으로 갱신되면 시민권 신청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영주권을 빨리 받는 프로그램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영주권을 취득하고 궁극적으로 미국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투자자는 regional center를 선택해 일자리 창출 및 비즈니스 관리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인 가족 동반으로 전 가족이 또는 필요한 구성원들이 함께 영주권을 받습니다. 투자자의 배우자와 21세 미만 자녀는 자동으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EB-5 영주권은 80만 불을 투자할 상당한 재정적 능력이 필요하므로 준비할 자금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또한 2, 3년의 수속기간이 소요됩니다. 2년 기한의 영주권을 받은 후 10년짜리 기한의 영주권으로 갱신해야 합니다. 투자자는 미국 내 신생기업 멤버로 자본 투자를 해 미국 내 10개의 정규직 일자리를 발생해야 하고 그 사실을 입증해야 합니다. 때문에 투자할 regional center의 프로젝트를 선택할 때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E2 비자와 EB-5 투자이민 프로그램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며 투자자의 재정적 상황, 동기와 목표 및 미국에서의 신분 여부 결정 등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E2 비자는 빠르고 유연한 기회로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도 가능하지만 영주권으로 직행하는 경로는 아닙니다. 반면 EB-5 투자이민은 큰 자본을 필요로 하지만 영주권 취득까지 2, 3년 소요되고 궁극적으로 시민권 취득 기회가 열립니다. 각각의 특징과 지원 요구 사항과 절차를 충분히 고려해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